제13장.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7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우리는 교회가 시작되었던 첫 순간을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실 때 처음에는 사도들을 세우셨어요. 하지만 말씀을 보니 어떤가요? 사도를 이어 7명의 사역자와 평신도 사역자들이 세워지면서 복음의 행전이 이어져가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을 또 다른 이름으로서 성령행전이라고 부르는 이유예요. 바로 사도들의 마중물 역할을 통해 성도들이 예수 안에 세워져가는 성령 안에 하나 되는 교회의 행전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렇게 예루살렘 교회에서 시작된 복음 전파는 안디옥 교회를 낳았고, 이제 오늘 말씀에서 안디옥 교회는 땅끝으로의 선교를 시작하고 있어요. 1절을 보세요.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아멘. 안디옥 교회에 많은 사역자가 있죠. 그들은 모두 출신과 신분이 다양한 사람들이었어요. 이들에 대하여는 지난 11장 26절에 보시면 바나바와 사도 바울이 안디옥에 회심한 성도들에게 찾아와서 1년 동안 가르쳤다 기록되어 있는데 바로 이때 세워진 지도자들로 보여요. 이때로부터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중심적인 교회로서 안디옥 교회는 그 입지를 다지게 된 거예요. 사람이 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성령님이 하신 것이죠. 1장에 말씀하셨듯이 성령이 임하시면 유대 땅을 떠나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 교회를 낳는 것으로 그 행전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성령님이 계셔요. 2절을 보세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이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은 말씀을 통해 배우고 만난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것으로 보여요. 이것은 교회가 부흥할 때 너무나 중요한 열매예요. 무엇인가요? 바로 교회를 세워가는 사람이 드러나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말씀을, 예수님을 주목하게 되는 거예요. 뭘 보면 그걸 알 수 있나요? 이제 교회가 세워진 지 얼마 안 됐는데 우선 주를 섬겨 금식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하루라도 굶어보며 기도해 본 적 있으신가요? 현기증이 날 정도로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왜 그렇게 기도할까요? 여기서 섬긴다는 말은 그저 착한 일 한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마땅히 해야 할 섬김을 뜻하는 표현이에요. 무엇인가요? 십자가 복음을 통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갈급한 것이죠. 그래서 한 끼 하루를 굶을지언정 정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려달라고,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알려달라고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성도의 마음의 불을 일으키시는 성령님의 역사인 것이죠. 이로써 어떤 결정을 하게 되나요? 자신들을 복음의 풍성한 가르침으로 이끌어 주었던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떠나보내는 것이었어요. 물론 1년 반 정도의 여정에 불과했지만 어려운 결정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막 태어난 교회이든 어떻든 그 교회가 다시금 또 교회를 낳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님의 뜻이었어요. 이제 막 태어나 성장하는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겸손하게 금식하며 기도하는 성도들, 그렇기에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 어려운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모두 이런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드려요. 아멘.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나보면 기도로 결정하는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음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이에요. 바나바는 이방 지역인 구브로 출신이었어요. 사울 역시 이방 지역인 다소 출신이면서 이방의 선교를 위해 부름받은 이후에 오랜 시간 안디옥을 중심으로 다메섹, 수리아, 길리기아 같은 땅에서 복음을 증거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두 사람을 안디옥에만 머물게 하실 게 아니라 오랫동안 준비시키신 것이죠. 서로 다른 삶을 살아온 두 사람이었지만 이제 때가 되어서 1년간 안디옥 교회에서 함께 살게 하신 후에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 속에 파송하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계획이 성령님의 인도와 준비의 과정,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성취되고 있어요. 이 모습을 보시면 어떠신가요? 너무나 아름답지 않으신가요? 우리 각 사람은 꼭 나가는 선교사가 아닐지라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주님의 몸된 역할을 감당하도록 부름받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십자가 복음을 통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 그 뜨거운 확신과 사랑을 갖도록 부르셨어요. 이 연말을 보내면서 어떤 자리에 있든지 그 뜨거운 확신과 사랑을 성령 안에 경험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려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런 확신과 사랑을 받았어요. 그렇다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걸까요? 마지막으로 파송을 받게 된 두 사람을 보시겠어요? 그들은 200km 정도 떨어진 구브로 섬으로의 여정을 떠났어요. 그곳은 바로 바나바의 고향이었어요. 여러분, 고향에서 전도하는 게 쉬운 일일까요? 쉽지 않죠. 그러나 바나바와 바울은 여러 회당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해요. 이때 총독 서기오 바울을 만나게 되는데요. 7절을 보니 그는 지혜로운 자였어요. 이 표현은 신약 성경에 4번 사용되는데 모두 부정적인 표현으로 등장하고 있어요. 그 맥락을 보면 지혜롭다 여기는 자들의 지혜를 깨뜨리신다, 그런 의미로 보통 사용된 표현이에요. 어떻게 깨뜨리실까요? 그들이 의지하는 것을 무너뜨리시는 거예요. 왜요? 8절을 보세요. 이 마술사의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아멘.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롭다 여기는 것들을 왜 무너뜨리실까요? 믿지 못하게 힘쓰니. 네, 구원 얻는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걸림돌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에 마술사의 눈을 멀게 하시죠. 바로 이 땅의 지혜를 어둡게 하시고 하나님의 찬란한 지혜를 드러내시는 거예요.
우리의 어두운 지혜를 덮는 그 찬란한 지혜, 뜨거운 확신과 사랑 속에 하나님의 지혜를 어떻게 선포할까요? 이제 바울은 구브로 섬에서 떠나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큰 도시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안식일이 되었을 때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돼요. 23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 다윗이죠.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바울은 구약의 역사를 훑으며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을 담대하게 전해요. 스데반처럼 구약을 훑으며 예수님을 전하지만 한 가지 더 돋보이는 점이 있다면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 얻는 죄사함의 은혜를 더 분명하게 전했다는 사실이에요. 38절과 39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아멘. 오직 예수님을 믿을 때 모세의 율법도 주지 못하는 온전한 의로움을 얻게 된다. 모세의 율법이 예수님보다 먼저 계시된 말씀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느낄 때가 많죠. 내가 살아가며 얻는 삶의 지혜들, 그 귀한 연륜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며 잘 살면 될 것 같은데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이란 얘기를 들을 때 생뚱맞게 느껴지는 거예요. 하지만 그것은 예수님의 정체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26절을 보시겠어요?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아멘. 예수님의 정체가 보이시나요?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와서 만나야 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눈높이까지 낮아지신 구원의 말씀, 바로 예수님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켜내야 할 것은 당장 눈앞의 규칙들과 율법들이 아니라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뜨거운 확신이에요. 이 복음을 전하였을 때 일부의 완고한 유대인들은 바울을 반박하며 비방했지만 안디옥 성도들과 같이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전해달라 부탁을 듣게 되었고, 44절을 보니 비시디아 안디옥의 온 시민들, 곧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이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어요. 그 결과 48절을 보세요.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뜨거운 확신과 사랑 속에 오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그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과 바울과 바나바를 보세요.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신 이 사람들을 통해 복음의 행전은 시작되고 있어요. 사도의 행전이 아니라 성령의 행전으로, 반석 위에 세워진 복음을 통해 성령 안에 하나 되어가는 교회. 오늘 저와 성도님들을 통해 우리 서울중앙교회와 홍대 센터처치를 통해 열방 가운데 선포되는 복음의 행전이 우리에게 경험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려요.